왼쪽이 스카이워크 가는 쪽이고 오른쪽에 오륙도가 보입니다. 오륙도 선착장입니다. 오륙도 선착장. 오륙도 선착장의 해녀촌입니다. 또 스카이워크 도착했습니다. 거리두기, 거리두기 이 미터 유지. 자, 준비된 덧신을 신고 덧신 신기 완료. <laughs> 자, 걸어보겠습니다. 바다, 바다가 보이죠? 아래쪽으로 오륙도가 보이고 오른쪽에 이기대, 아, 이기대가 아니라 태종대입니다. 태종대. 쭉 왼쪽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돌려보면은 해운대가 여기서 바로, 바로 보입니다. 해운대. 해운대 엘시티 달맞이. 그 다음에 그 밑에 미포가 있습니다. 미포. 잠시 아래쪽을 바라보시죠. 오륙도 스카이워크 즐기시고 바로 밑에 해녀촌, 해녀촌에 내려가셔서 해산물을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륙도 스카이워크에서 바라보는 오륙도 코앞에 보입니다. 그 뒤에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대마도가 보입니다. 대마도. 대마도. 대마도가 오십 킬로미터 직선거리 보이죠? 뒤에 대마도가 보이는 날입니다. 오륙도 뒤편으로 오륙도입니다. 이거는 앞에 보고. 그래서 잠시 후에 오륙도 선착장 쪽에 해녀들이 잡아온 해산물 판매가 개시됩니다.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륙도 선착장에서 낚시하시는 분들, 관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왕복 만 원씩 받고 오륙도 일대, 그 다음에 저 오른쪽에 방파제가 있습니다. 그쪽까지 실어 날아주는 성조 이 호.
선착장에 출발을 해가지고 등대섬, 굴섬, 송곳섬, 비석섬, 이게 오륙도입니다. 오륙도, 솔섬, 방패섬. 그래서 방파제 쪽으로 나가서 한 바퀴 쭉 돌고. 그래서 왕복 만 원. 출발. 이 배가 지금 나가면은 해녀들을 바다에서 지금 에, 물질하고 계시는 해녀분들을 한번 한번 태워서 들어오시면은 한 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해녀를 태우러 가는 배입니다. 지금 바다 여기저기서 지금 에, 물질을 하고 계시는 해녀분들이 아침 여덟 시에 나갔어요. 그래서 지금 장장 네 시간. 자, 해녀를 실은 배가 나타났습니다. 해녀들이 보입니다. 얼마나 잡았는가 궁금하네요. 그 해녀들이 보이네요. 자, 오륙도를 한 바퀴 크게 돌고 선착장으로 들어올 것 같습니다. 배가 오륙도 사이를 지금 지나갑니다. 해녀들이 보입니다. 몇 분이 타셨는가? 많이 타고 있습니다. 얼마나 잡아오셨는가? 수고들을 하셨습니다. 도착입니다. 선착장. 선착장까지 짐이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분. 많이들 잡아오셨네. 멍게, 해삼. 이제 이제 판매장으로 가십니다. 판매장으로. 판매장으로 이동하십니다. 소라가 많이 잡혀요. 소라.
소라가 나 엄청 잡혔네.
난 바뀌었어. 전복.
전복?
예.
전복 문어까지 잡으셨어?
문어. 전복 문어.
소라에 전복에 소라가 가장 많네. 이게 맞죠, 소라? 몇 시에 나가셨어요? 여덟 시?
야?
여덟 시에 나가셨어?
우리야?
예.
한, 야?
이래갖고 얼마예요? 이렇게 얼마예요?
이거 이만 오천 대 이만 원만 주세요. 마스 와서 그래요. 네, 싸게 드려야 돼.
전복은 바로 지금 바다에서 물질해 가지고 오셨어요.
얼마 주세요?
우와, 진짜 싱싱하네. 자연산.
문어도 삶아드려.
문어도 잡아오셨어? <laughs> 우와,
큰 걸로 하시랍니까? 요거는 일에서 삼만 원만 주세요.
삼만 원.
예. 해봐요, 우리 집. 문어. 문어보다 소라가 낫는데. 전복 그 맛이라서 내 싸게 드리는 겁니다.
어. 얘는 얼마씩 하셔? 얼마짜리야 이거? 십 미터 이상. 잠수를 깊이 해야 이게 나온다던데. <laughs> 요즘 나오는 게 문어, 소라. 소라, 전복, 해삼, 멍게.
모두 삶은 거 사세요. 야, 아가씨, 삶은 보라하고 여러 가지 문어도 삶아드려.
많이 잡으셨네.
야,
할머니 문어는 얼마예요?
문어, 문어 삼만 원만 주세요. 삼만 원 더 가는 게, 예.
삼만 원이요?
예. 삼채가 좀 나서, 안 그러면 오만 원짜리 삼채가 나서.
어.
그 삶아놓은 거.
삼만 원에 지금 부르고. 그건 뭐예요?
한 살 하세요. 삶은 거.
이 뭐야?
고도. 요거, 요거는 안 삶은 거, 요거 삶아놓은 거.
바다 고동? 고동.
예. 예. 문어도 삶아. 사장님, 한 살 하세요.
하지 마세요.
전복.
이제 금방 나왔다. 배 타고 갔다 왔어요.
바로 나오셨어 지금. 전복이 싱싱하네. 말똥성게. 이 봄에 나오는 성게하고 다르네.
네, 그, 그거는 시커먼 거, 지금 이거
이건 어떻게 먹어요? 이게 봄에 나오는 거야, 이거.
큰 거.
이건 봄에 나오는 성게인데 요즘은 말똥성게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더 맛있는 거라고.
이 성게. 이거, 이거 까서 먹어? 사, 삶아서? 아,
까가
열에, 열에 나오네, 이거, 이거, 이거. 이 속에 이거, 이거.
어, 초밥도 하고, 국도 끓이고,
말똥성게. 그럼 이렇게 몇 시까지 여기 장사하시는 거예요?
여섯 시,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 마무리? 한 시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에 오시면은 해녀들의 산물, 멍게, 해삼, 전복, 그 다음에 문어. 오늘은 문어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소라 많이 만나보실 수가 있고 즉석에서 싱싱하게 삶아서 잡수시면 되겠습니다. 문어가 손질해서 삶아서 이제 나가는 겁니다. 바다의 달팽이 군소. 이게 또 뭐야? 삶아서 그냥 먹으면 되는 거예요?
삶아놓은 겁니다.
아,
그냥 찍어 먹으면 돼요. 만 원 저기다만 팔만 원. 어?
만 원어치 상입니다. 만 원.
아저씨 소라하고 해도 이만 원어치 하세요.
전복 두 개, 멍게 네 개, 만 원.
이만 원어치.
소라, 아유,
이만 원짜리인데.
이만 원짜리 소라.
만 원.
한살하세요, 이모. 예. 뭐 사실라?
전복이 숨 쉬고 있는 문어. 초장에 찍어 먹으면 죽입니다. 물질을 해서 잡아오셔서 즉석에서 삶아서 먹는 싱싱한 맛.
이거 문어가 밖에 나왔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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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사장님,
조금 잡아놔주소,
예.
사장님, 몇 개?
아저씨, 그거 좀 그려놔주소.
어떻게 잡아 이거?
예, 요래, 예, 달아요.
머리
대가리 잡으면 돼, 대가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예.
머리를 잡고 어유 꽉 달라붙었어.
머리 잡으면 안 달라붙어, 예.
우와. <laughs>